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산골지기입니다. 오늘은 횡성읍 내에서 최고의 전원택지로 인정되고 있는 북천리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면적 이백 평 전원택지를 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횡성 시내를 가로주고 있는 섬강입니다. 섬강 위치에 놓인 전원택지로서 앞으로는 섬강이 조망되고 뒤쪽으로는 임야가 받쳐있는 횡성 최고의 전원택지로 인정되고 있는 고급 전원택과 별장들이 밀집해 있는 곳에 위치한 토지를 함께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백 평이고 도로와 접해서 바로 건축 가능한 전원주택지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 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전원주택 단지는 횡성읍 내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도보로 섬강과 횡성시장, 횡성군청을 이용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과 최고의 전원택지로 횡성군에서 정평이 나 있는 곳입니다. 토지 앞쪽으로는 시원하게 동향으로 트여 있어서 섬강이 조망되는 횡성읍 내에서는 자타가 인정하는 최고의 전원주택단지라 하겠습니다. 횡성에 계시는 분들이 북천리 전원주택 단지라 하면 자타가 인정하는 최고의 환경과 접근성, 입지를 자랑하는 전원주택 단지라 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현 주택지 매매 가격 시세는 평당 칠십에서 백이십까지 호가하는 곳입니다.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이백 평에 일억 삼천으로 주변 시세 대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매매 의뢰된 토지입니다. 주변 환경은 고급 전원주택과 별장지로 밀집되어 있으므로 최고의 자연환경과 쾌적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본 토지는 주택단지에서도 조금 높게 위치해 있어서 시원한 조망권과 쾌적한 환경을 확보할 수 있는 최고의 단지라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약 이백 평, 토지 주변은 조금은 정리를 하셔야 할 것 같이 보입니다. 본 토지의 가격은 다시 설명드리면 토지 면적 이백 평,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이 되겠습니다. 접근성과 입지, 주변 환경 모든 것을 통틀어 봤을 때 주변 단지 시세 대비 최저가 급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공삼삼 삼사사에 사천구백 번으로 전화주시면 현장 안내를 통해서 더욱 디테일하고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